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호쌤입니다. 오늘은 일본어의 박자에 대해서 볼 건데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수능 시험에도 출제가 되는 내용입니다. 어려울 것 같나요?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설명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 우리나라 말도 박자가 있는 거 알고 있나요? 이를테면 안녕하세요. 이거 몇 박자일까요? 박수를 치면서 박자를 세보면 안녕하세요. 총 5박자가 나오죠. 우리나라 말은 딱 글자 수만큼 박자가 나오는데 일본어는 어떨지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일본어는 한 글자를 1박의 길이로 발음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 그대로 글자 수를 세면 된다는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바로 밑에 있는 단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단어 스, 시. 자, 스시 무슨 뜻이죠? 네, 초밥이란 뜻이죠. 여러분들 지금 글자가 몇 개예요? 스시 두 개잖아요. 그래서 두 박자. 자, 두 번째 것도 보도록 할게요. 자, 글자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가 되겠네요. 선생님, 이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우리 인사 표현할 때 배웠죠? 바이바이라고 해서 헤어질 때 안녕이란 뜻이었죠. 네, 여러분 너무 쉽지 않나요? 그러니까 글자 수와 박자가 똑같다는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 2번도 보도록 할게요. 네, 초금, 음 발음, 장음도 1박으로 발음합니다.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것도 1번과 똑같아요. 글자 수를 세면 된다는 말이에요. 네, 우리 첫 번째 글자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가라고 읽고 이거 냅두고 세 번째 꼬, 네 번째 우라고 읽어요. 근데 여기가 장음이긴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거 어떻게 읽는다 했어? 뒤에 있는 자음을 앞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읽어서 깍고. 자, 여기에서 좀 질문이 들어오겠죠? 선생님, 각고라고 해서 세 글자니까 세 박자 아닐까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2번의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글자 수를 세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몇 박자? 네 박자. 네, 여기에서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글자 수를 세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각고 무슨 뜻인지 기억하시죠? 학교라는 뜻이에요. 네, 여러분들 우리 두 번째 것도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단어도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발음 자체는 사, 자, 뒤에 뽀라고 했기 때문에 미음 받침이 들어오겠죠? 자, 박자를 세보면은 그대로 개수 하나, 둘, 셋, 세 박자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산보 무슨 뜻이었죠? 산책이란 뜻이었죠? 자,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읽으면 돼요. 세, 이거 냅두고 세, 이라고 읽지만 여러분들 뒤에 시옷이 왔기 때문에 수지, 태도, 능력. 나는 수지가 좋다. 그래서 센세이. 자, 뒤에 여기 장음이죠. 마찬가지로. 자, 글자 개수 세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몇 박자? 네 박자. 선생님이란 뜻이었죠.
네, 여러분들 마지막 글자 보니까 선생님 이것은 무엇이죠? 라는 질문을 당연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냐면은 가타카나 같은 경우에는 장음 표시를 이렇게 짝대기 표시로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또 질문을 할 수 있겠지. 선생님 그러면 글자 개수 어떻게 세죠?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장음도 1박으로 발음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몇 박자? 세 박자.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면은 케라고 읽죠? 그리고 마지막 글자 끼라고 읽어야겠죠? 근데 길게 읽을 거야. 그래서 케끼라고 읽으면 됩니다. 케이크라는 뜻이죠. 2번 같은 경우에도 글자 수를 세는 거기 때문에 어려운 건 없는데 특히 장음 때문에 좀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장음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무조건 글자 수를 세야 된다. 요것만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3번은 무조건 별표입니다. 여기에서 시험 문제가 무조건 나오거든요. 요음 같은 경우에는 두 글자를 합해서 1박으로 발음을 합니다. 네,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첫 번째 단어부터 선생님이랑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글자 오라고 읽고 여러분들 요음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이거 같이 읽어야 된다고 했었죠? 첫 번째는 자음만 가져오면 된다고 했고 두 번째는 모음만 가져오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자음만 가져오니까 치음만 가져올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모음만 가져오니까 야 발음만 가져올 거야. 자, 그래서 오차라고 읽는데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요음 같은 경우에는 합해서 1박으로 발음을 한다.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 이거 몇 박자겠어? 하나, 둘 해서 두 박자. 그러니까 여기에는 요음 같은 경우에는 통째로 한 박으로 발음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나요? 될 듯 말 듯 하죠? 자, 그래서 오차는 무슨 뜻이냐면 마시는 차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 두 번째 단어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한번 발음 연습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라고 읽고 초금이 나왔네요. 자, 뒤에 자음과 모음만 가져와서 쇼라고 읽죠. 자, 그래서 앞에 받침으로 와서 이쇼. 왠지 두 박자일 것 같죠? 이게 함정이에요, 여러분들. 자, 글자 수를 세보면은 하나, 둘. 자, 우리 요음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여기 같이 읽어야겠죠? 그래서 몇 박자다? 세 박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선생님, 이쇼는 무슨 뜻인가요? 네, 함께라는 뜻이에요. 자, 마지막 글자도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 타행이 왔어요. 여러분들 타행 같은 경우에는 맨 앞에 오면은 발음이 좀 티귿에서 디귿 발음으로 약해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도라고 읽을 거예요. 그래서 도. 자, 이거 같이 읽어야겠죠? 그래서 껴라고 읽죠? 우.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 장음이 두 개나 있잖아요. 어디 어디죠, 선생님? 여러분들 장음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어디가 장음인지 모르겠는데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어디가 장음이냐면 여기 그리고 여기 두 부분이 다 장음이에요. 네, 여러분들 표에서 보면 알겠지만 5-2번 보면은 5단과 우가 만나면 장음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5단과 우가 만났죠. 그렇기 때문에 장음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발음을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은 뒤에 있는 우 발음을 다 없애요. 그래서 그냥 도쿄 이렇게 길게 발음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본의 수도가 왜 도쿄인지, <laughs> 왜 도쿄라고 읽는지 이제는 알겠죠? 박자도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장음도 있고 요음도 있고 해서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되겠죠? 하나하나 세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몇 박자? 네 박자로 읽으면 되겠죠? 그냥 뜻은 도쿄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박자를 셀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단어를 가지고 와봤는데 한번 여러분들 박자를 한번 세볼까요? 네, 첫 번째 단어 보면은 일단은 여러분들 박자 자체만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박자? 여섯 박자 이렇게 세면 되겠죠? 선생님 이거 혹시 이 단어, 네, 맞아요 여러분들. 마크도나르도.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세요? 네, 여러분들 맞아요. 맥도날드. 네, 여러분들 좀 귀엽지 않나요? 마크도나르도. <laughs> 근데 우리나라도 맥도날드를 줄여서 좀 맥날이라고 표현하지 않나요? 네, 일본인들도 마찬가지로 너무 기니까 그냥 마쿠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도 보도록 할게요. 자, 박자수 세보면은 네, 여러분들 여기 주의해야겠죠? 여기 요음이니까 같이 세야 돼요. 그래서 몇 박자냐면 하나, 둘, 셋, 세 박자. 네, 여러분들 이거 지난 시간에 인사 표현할 때 배웠는데 じゃあね 무슨 뜻이었죠? 헤어질 때 안녕 이런 뜻이었죠? 물론 이 부분이 장음이라서 헷갈릴 수도 있지만 우리는 글자 개수만 센다. 그리고 요음 같은 경우에는 한 박자다. 이것만 주의하면 된다고 했었죠. 네, 여러분들 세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장음 표시가 있지만 글자 개수만 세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몇 박자다? 네 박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했냐면 코 길게, 히 길게. 여러분들 코히 들어본 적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커피라는 뜻이에요. 네, 여러분들 마지막 글자도 여기 요음이 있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박자 개수를 세보면은 하나, 둘, 셋, 몇 박자냐면 세 박자죠. 자, 물론 이 부분이 또 장음이에요. 그래서 야큐라고 길게 읽으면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우리 이제 박자를 배웠으니까 세 박자라는 거 알겠죠? 무슨 뜻이냐면 야구라는 뜻입니다. 네, 여러분 박자는 딱히 어려운 거 없었죠? 선생님이 주의하라는 요음 정도만 잘 기억하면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겠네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